성경에 유명한 구절들이 많지만 아마 그, 그 최고의 구절들 중에 하나가 로마서 삼 장 이십일 절 이하의 말씀일 것입니다. 예수로 말미암는 구원, 믿음으로 말미암는 구원. 이 사실보다 더 놀라운 것도 사실 없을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로마서 삼 장 이십일 절 이하는 많이들 그 원래 의도를 놓치는 유명한 장이기도 합니다. 우리말 성경엔 빠져 있지만 이십일 절을 시작하는 이제는 앞에 그러나가 붙어 있습니다. 우리 이제는 그럴 때 이미 앞에 그걸 그 함축하고 있습니다만 앞에 것과 반대되는, 상반되는 혹은 극적인 반전을 의미하죠. 그러나입니다. 그러니 이 구절을 읽으려면 일 장 일 절에서 삼 장 이십 절까지를 다시 한번 기억해야 됩니다. 아, 확인해야 됩니다. 그것은 요약하자면 사도 바울이 로마 교회에 편지를 썼고 자기가 복음의 종이 된 것과 그리고 그걸 전하는 일에 마음이 불타고 있다. 너희를 보기를 원한다. 로 시작한 것이었습니다. 그러면서 복음을 이렇게 너희에게 꼭 전하고 싶은 이유는 너희가 이미 믿고 있기 때문이었다. 격려가 되기를 바란다. 이 복음은 믿는, 모든 믿는 자에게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이기 때문에 내가 이렇게 너희의 믿음을 듣고 고마워하고 격려하고 그리고 이 편지를 써서 그 내용을 한 번 더 확인시키고 싶다. 이런 의도입니다. 왜 복음을 전해야 되는가? 왜 복음이 능력인가? 를 일 장 십팔 절부터 우리가 하나님의 진노 아래 있기 때문이다. 이렇게 풀었죠.
우리가 하나님과 맞서고 불순종하고 스스로 멸망의 자리에 들어간다. 그것은 인류가 역사 내내 저지른, 저지른 짓을 보면 너무나 자명하다. 모두가 죄를 짓고 악하며 하나님을 찾는 자도 없고 신을 찾아도 하나님의 영광에 걸맞는 하나님 앞에 무릎 꿇는 것이 아니라 자신의 욕심을 채우기에 급급하지 않았는가. 거기서 어, 어, 면제되는 자 없었다. 율법이 있는 자는 율법을 알지만 지키지 못했고, 율법이 없는 자는 무지한 채로 하나님을 외면하고 살았고, 유대인은 하나님을 아는 특권이 있었지만 불순종했고, 이방인은 당연히 하나님을 모르는 무지함 속에서 어, 멸망의 길을 걷고 있었다. 그래서 이십 절이 이거였지 않습니까? 그러므로 율법의 행위로 그의 앞에 의롭다 하심을 얻을 육체가 없느니 율법으로는 죄를 깨달음이니라. 그걸로 스스로를 구원하고 당면한 인간의 운명을 해결하는 것이 아니라 대책이 없구나 밖에는 할 수 있는 게 없었다. 그러나 이렇게 들어가는 겁니다. 앞에 모두를 묶어서 한 사람도 도망갈 수 없게, 아무도 핑계 댈 수 없게, 변명할 수 없게 모든 길을 차단하고 너희는 다 죽음 아래 있고 하나님의 심판에서 벗어날 수 없다. 그러나인 것입니다. 그러니까 로마서에서 말하는 복음은 그런 차원에서 바로 이 사실에 대한 설명입니다. 그러나 이제는 율법에 하나님의 한 의가 나타났으니 율법과 선지자들에게 증거를 받은 것이라. 이것은 이제 차차 설명할 것입니다. 곧 그게 뭐냐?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모든 믿는 자에게 미치는 하나님의 의입니다. 믿음, 구원, 예수라는 단어가 복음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단어이면서 로마서에서는 우리가 기대하는 것 같은 이런 요구를 하지 않습니다. 믿음을 가져라, 회개를 해라, 구원을 받아라, 이렇게 권유하지 않습니다. 여기가 매우 많이 오해되는 부분입니다. 여기는 설득을 하지 않습니다. 사실을 얘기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죄인이었던 것이 사실이었듯이 구원이 사실이다라고 얘기하는 대목입니다.
그러니까 이제는, 그러나 이제는 예수님 오신 지금부터 이천 년 전, 그러나 이제는을 시작하십니다. 그래서 예수 이전과 예수 이후는 세상이 다른 세상인 것입니다. 예수가 없었을 때는 답이 없는 인생을 살아야 하는 인류 역사의 비참함을 보여주고 있다면, 예수 이후로는 하나님이 그 죄 짓고 하나님 외면하고 거역하고 하나님의 심판 아래 있는 인류를 위하여 하나님이 예수 안에서 행하신 것으로 시작한 새로운 세상으로 나뉘는 것입니다. 물론 여러분 많은 질문이 있겠지만 로마서의 기본적인 목적은 이것입니다. 이 사실과 이 사실. 우리는 이 믿음이라는 것이 우리가 잘 아는 조건으로서 많이 쓰입니다. 조건으로서 예수를 믿어야 한다. 영접해야 된다. 회개해야 된다. 사실입니다. 그러나 로마서에서는 그렇게 쓰고 있지 않습니다. 앞에 다 묶고는 율법으로 그의 앞에 의롭다 함을 얻을 육체는 없다. 모든 입을 막았다. 모두가 죄인이다. 방법이 없다. 필멸의 운명밖에 남은 것이 없다. 그러나 라고 뒤집음으로써 여기서 믿음은 앞에서 없었던 방법, 앞에서 만들 수 없었던 방법을 소개하는 단어가 되는 것입니다. 어떻게 할 수 없는, 우리로서는 방법이 없는 곳에 길을 낸, 답을 낸, 죽음과 사망과 멸망의 자리에서 승리를 만들어내는 하나님의 능력, 그게 믿음입니다. 그걸 대조시킵니다. 율법은 어떤 의미에서 합리적이고 합법적인 것입니다. 합법적인 방법으로 우리는 우리의 죄를 씻을 도리도 답을 만들어낸 방법도 없습니다. 하나님이 개입하여 그것으로 할 수 없는 것을 하나님이 하십니다. 그것을 믿음이라, 하나님의 의라, 이렇게 대조하고 있습니다. 그러니 우리 성경이 얼마나 이 문제를 집중적으로 하나님이 하신 일, 우리의 조건과 자격을 묻지 않고 스스로 홀로 하신 이름을 강조하는지를 확인할 필요가 있습니다. 디모데후서 일 장입니다. 디모데후서 일 장 칠 절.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것은 두려워하는 마음이 아니요 오직 능력과 사랑과 절제하는 마음이니, 그러므로 너는 내가 우리 주를 증언함과 또는 주를 위하여 갇힌 자 된 나를 부끄러워하지 말고 오직 하나님의 능력을 따라 복음과 함께 고난을 받으라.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하사 거룩하신 소명으로 부르심은 우리의 행위대로 하심이 아니요 오직 자기의 뜻과 영원전부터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우리에게 주신 은혜대로 하심이라. 이제는 우리 구주 그리스도 예수의 나타나심으로 말미암아 나타났으니 그는 사망을 패하시고 복음으로서 그 생명과 썩지 아니할 것을 드러내신지라. 내가 이 복음을 위하여 선포자와 사도와 교사로 세우심을 입었노라. 여기 나타나는 대로 우리의 행위대로 우리가 한 것에 대하여 보상한 것이 아니요, 우리의 요구에 반응하신 것도 아니요, 오직 자기의 뜻과 영원전부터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주신 은혜, 오직 하나님이 이유고 원인이고 방법이고 목적이고 내용이고 능력입니다. 하나님이 하신 것입니다. 아, 이 일의 중요성은 말하자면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다든가 이해한다는 것이 이 일을 성취시키는 것이 아니라는 데 있습니다. 오해하시면 안 됩니다. 다른 문제입니다. 마땅히 해야 되고 순종해야 되고 믿음을 지켜야 합니다. 그러나 로마서에서 하고 싶은 얘기는 그게 아닙니다. 그 둘을 구분하려고 합니다. 우리가 자격이 있고 우리가 이해해서 어, 합의되는, 그래서 성취되는, 그래야만 어, 실제가 되는 것보다 우선하는, 어, 하나님이 이 일을 이루어 놓으셔서 그 사실 속에서 우리가 나중에 이해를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이해하면 사실이 있는 것이 아니라 사실이 먼저 있고 이해가 나중에 쫓아오듯이, 우리가 믿으면 이 일이, 에, 이 일이 에, 뭐라 그래야 됩니까? 이 일이 가치가 있고 또는 실제가 되고 우리가 안 믿으면 그만인 것에 묶여 있지 않습니다.
우리가 믿지 않으면 예수님 오신 것이 무효가 되고 헛것이 되지 않습니다. 예수님은 이미 오셨고 우리 죄를 위하여 십자가에 죽으셨고 부활하여 사망이 끝인 세상에 사망이 끝이 아니고 반전이 있는 세상을 열어놓으셨습니다. 선포를 하는 겁니다. 새로운 세상이다. 믿거나 말거나. 그 말은 우리 묘하게 쓰이지만 사실 바울에게 있어서는 그겁니다. 네가 그거 알기를 원한다. 그 혜택을 받고 그 인생을 살기를 원한다. 그러나 이미 이미 만들어놨다 그거죠. 이미 만들어놨다. 아, 여기가 로마서의 사실 압권입니다. 그러나 이제는으로 나눈 역사는, 역사라는 것이 시간 속에 일어난 일들이기 때문에 번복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취소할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은 구원을 성취하셨습니다. 허락하셨습니다. 우리의 불순종으로 예수의 죽으심이 취소되거나 뒤에 무효화되지 않습니다. 그걸 구원론으로 끌고 가지 마십시오. 지금은 그 얘기를 하는 때가 아닙니다. 이 큰 틀이 있고 그 속에서 그 전에 우리가 죄와 사망을 벗어날 수 없는 심판 아래 있었던 것 같이, 나중에 나오지만 낳자마자 죽어 죄 지을 틈이 없는 어린아이들도 죽듯이 사망 아래 있었듯이, 예수가 오신 이후로는 우리는 예수 안에 있는 겁니다. 믿고 안 믿고는 그건 또 다른 시각에서 우리 자신을 위하여 하나님이 구체적으로 우리 각각에게 채우시는 구원의 영광으로 다시 확인하고 조심스럽게 책임져야 하는 일이고, 역사라는 것이 예수 전에는 그 가는 길이 사망일 수밖에 없는 그것이 최고의 권세고 운명이었던 자리에서 예수가 오신 이후로는 사망으로 끝나지 않는, 사망이 끝이라고 생각하는 자들도 나중에 예수 앞에 심판대에 서야 하는 것처럼 이게 다가 아닌 세상이, 믿는 자들에게는 영광의 운명, 승리의 운명의 세상이, 세상 사람들에게는 이 세상이 전부가 아니기 때문에 이 세상을 위하여 사는 것이 경고되는, 지적되는 세상이 된 것을 증언하고 있습니다.
사도행전 십칠 장에 가보실까요? <clears throat> 사도행전 십칠 장 이십사 절입니다. 아테네에 간 바울이 이제 우상이 가득한 것이 분해서 복음을 전하는데 이렇게 전합니다. 우주와 그 가운데 있는 만물을 지으신 하나님께서는 천지의, 천지의 주재시니 손으로 지은 전에 계시지 아니하시고 또 무엇이 부족한 것처럼 사람의 손으로 섬김을 받으시는 것이 아니니 이는 만민에게 생명과 호흡과 만물을 친히 주시는 이심이라. 인류의 모든 족속을 한 혈통으로 만드사 온 땅에 살게 하시고 그들의 연대를 정하시며 거주의 경계를 한정하셨으니 이는 사람으로 혹 하나님을 더듬어 찾아 발견하게 하려 하심이로되 그는 우리 각 사람에게서 멀리 계시지 아니하도다. 우리가 그를 힘입어 살며 기동하며 존재하느니라. 너희 시인 중 어떤 사람들의 말과 같이 우리가 그의 소생이라 하니 이와 같이 하나님의 소생이 되었은즉 하나님을 금이나 은이나 돌에다 사람의 기술과 고안으로 새긴 것들과 같이 여길 것이 아니니라. 알지 못하던 시대에는 하나님이 간과하셨거니와 이제는 어디든지 사람에게 다 명하사 회개하라 하셨으니 이는 정하신 사람으로 하여금 천하를 공의로 심판할 날을 작정하시고 이에 그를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리신 것으로 모든 사람에게 믿을 만한 증거를 주셨음이니라. 심판이 있다. 즉, 이 세상을 살면 다가 아니다. 이 세상이 끝이 아니다. 존재의 가치에 있어서, 시간에 있어서 하나님이 계시고 영원을 준비하시고 다스리시고 축복하시는 주인이 있다. 그 앞에 서야 된다. 사망이 끝이 아니라는 걸 예수를 보내어 죽은 자 가운데 부활시킴으로써 모두에게 증거를 삼았다. 그래서 반응이 이겁니다. 삼십이 절. 그들이 죽은 자의 부활을 듣고 어떤 사람은 조롱도 하고 어떤 사람은 이 일에 대하여 내 말을 다시 듣겠다 그러는 겁니다. 부활 이런 건 가만히 있을 수 없는 문제죠. 오늘이 전부면 여러분 성실히 살겠습니까? 오늘이 전부면 오늘 다 소비해야죠. 내일이 있으면 남겨둬야죠. 남길 게 없으면 내일 살 걸 오늘 준비해야죠. 그 내일의 내일의 내일이 하나님의 통치와 하나님의 심판인 대로 목적지가 정해져 있다. 그러면 오늘을 그 목적지의 연장선상에서 살아야죠.
공부를 열심히 하는 가장 큰 이유가 뭐죠? 내일이 있기 때문이죠. 그렇지 않으면 누가, 누가 숙제를 하며 교과서를 사겠습니까? 빵 사 먹어야지. 어, 저희 친구 하나가 학교 다닐 때 광화문에서 어떤 깡패를 만났습니다. 그 깡패가 너 이 시키 잘난 척하고 밤에 어딜 싸돌아다녀? 제 친구가 이렇게 답을 했습니다. 빨리 때려. 과외 늦어. 내일이 있는 사람이 오늘을 사는 법입니다. 알아들으시겠죠? 로마서의 무서운 선언인 겁니다. 너희는 이미 시작한 새로운 세상에 살고 있다. 그것을 얼마나 누리느냐, 그것을 어떻게 자기 것으로 만드느냐는 다른 데서 할 것입니다. 로마서는 그 얘기보다 큰 얘기를 하고 있는 거죠. 이 큰 얘기를 하셔야 됩니다. 보이는 게 전부라고 생각하고 그저 여기서 견디고 견디고 견디다 죽어서 보상받는 식으로 생각하면 오늘이 뭔지를 모릅니다. 이미 시작한 하나님의 나라입니다. 빨리 때리라 그러십시오. 천국 가게 빨리 죽이라고. 이렇게 도피적이지 않습니다. 그니 생각해 보십시오. 여기서 믿음으로 말미암는 하나님의 의, 예수 안에서 허락된 구원, 이것을 한 개인을 설득하고 결단을, 그래서 자신을 맡기는 하나님의 구원을 누리는 그런 선택과 결단의 문제가 아니라 역사, 운명, 우주라는 스케일로 다루고 있다는 것을 잊으시면 안 됩니다. 그러면 흔들립니다. 보이는 것에 흔들립니다. 마치 선과 악이 나뉘어서 자기의 영역을 갖고 있는 것 같고, 신자와 불신자가 나뉘어 있고, 세상과 하나님이 나뉘어서 세상의 권세의 영역이 있고 우리는 죽어야만 우리 영역을 물려받는 식으로 나누시면 안 됩니다. 다 그 손 안에 있습니다. 이미 시작된 세계입니다. 하박국이 이렇게 묻습니다. 여기 로마서 일 장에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를 인용하고 있습니다. 복음을 설명하면서 이제 분명해졌습니다. 하박국 선지자는 이스라엘 유다의 멸망기에 선지자를 합니다.
부패하죠. 어, 정치 사회적으로 부패한 것이 만연돼 있고, 종교적으로 신앙에서 어, 부패했기 때문에 그런 일이 일어났습니다. 가슴이 아파서 하나님 앞에 묻습니다. 하나님, 어떻게 이 선민들이 이렇게 부패할 수 있습니까? 아, 이들의 부패로 말미암아 의인이 이 사회를 살 수가 없습니다. 근데 하나님이 뭐라고 답하셨느냐? 내가 가만히 있지 않겠다. 심판을 내리겠다. 갈대아인을 일으켜, 바벨론을 일으켜 이 나라를 멸망시키겠다. 그러니까 이제 혹 때려다 혹 붙였잖아요. 이 사회를 어, 정당한 사회를 만들어 주십시오. 그랬더니 어, 그 잘못한 건 알고 있으니까 싹 쓸어주마. 그러니까 이제 다시 기도를 하게 됐죠. 하나님, 이방 민족을 불러서 하나님의 백성을 멸망시키겠다는 게 말이 됩니까? 이렇게 됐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이렇게 답하셨죠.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그게 무슨 말인지 아시겠습니까? 우리 로마서 일 장 십팔 절부터 계속 무엇 했냐 하면 하박국의 외침, 의인이 행악자들 틈에서 고난을 받고 있습니다. 의인은 없다 라는 겁니다. 의인은 없다. 너희끼리 나눈 거다. 유대인의 나음이 무엇이냐? 범사에 많다. 그러나 너희가 하나님 섬기기에선 실패했다. 그러면 너희가 선민이고 너희가 가진 율법과 너희가 받은 할례가 무슨 소용이 있느냐? 라고 물으셨듯이 모든 입을 막았습니다. 하나님, 우리 의인들이 이렇게 행악자들 속에서 탄식하고 있는데 왜 이 세상을 하나님, 하나님의 통치로 이렇게 정상화시키지 않습니까? 내 정상화시킨다. 내 심판할 것이다. 아니, 그럼 우리까지 몽땅 이방인들에게 이렇게 죽이실 수 있습니까? 걱정 마라. 나는 하나님이다. 그 말을 이해하시겠습니까? 심판 아래 묶으사 아무도 도망갈 수 없는 그 하나님의 품으심, 심판을 해서 버려둔 것이 아니라 진노하여 묶으신 그것이, 그래서 도망갈 수 없게 모든 인류를 하나님의 백성으로 반전시키는 승리로의 묶으심이 된다는 사실을 이해하시겠습니까? 걱정 마라, 나는 하나님이니라. 그게 구체적으로 역사에 성취되는 거죠. 예수 그리스도가 오시는 겁니다. 구체적으로 아무도 변명하거나 부족하다고 얘기할 수 없게. 창세기 이십팔 장에 가면 그 가치가 이미 창세기 이렇게 소개되어 있습니다.
창세기 이십팔 장 십 절. 야곱이 브엘세바에서 떠나 하란으로 향하여 가더니 한 곳에 이르러는 해가 진지라. 거기서 유숙하려고 그곳에 한 돌을 가져다가 베개로 삼고 거기 누워 자더니 꿈에 본즉 사닥다리가 땅 위에 서 있는데 그 꼭대기가 하늘에 닿았고 또 본즉 하나님의 사자들이 그 위에서 오르락 내리락 하고 또 본즉 여호와께서 그 위에 서서 이르시되 나는 여호와니 너의 조부 아브라함의 하나님이요 이삭의 하나님이라. 네가 누워있는 땅을 내가 너와 네 자손에게 주리니 네 자손이 땅에 티끌같이 되어 네가 서쪽과 동쪽과 북쪽과 남쪽으로 퍼져 나갈지며 땅의 모든 족속이 너와 네 자손으로 말미암아 복을 받으리라. 내가 너와 함께 있어 네가 어디로 가든지 너를 지키며 너를 이끌어 이 땅으로 돌아오게 할지라. 내가 네게 허락한 것을 다 이루기까지 너를 떠나지 아니하리라. 굉장한 축복입니다. 언제 줬죠? 야곱이 아버지 속이고 형 속이고 장자권 뺏고 대신 사기쳐서 어, 축복받고 형의 미움을 사서 도망가는 자리입니다. 하나도 자랑스러울 것이 없고 하나도 복을 받을 이유가 없는 자리. 아, 야반도주하여 노숙하던 자리에 하나님이 오셔서 나는 너의 조상의 하나님이다. 아브라함의 하나님이고 이삭의 하나님이다. 너 누운 땅 내가 너 다 준다. 너 디비저 누운 자리 내가 다 준다. 동서남북으로 네 눈 끝간데까지 다 준다. 네가 어디로 가든지 내가 너와 함께 할 것이요 내가 네게 약속한 것을 이루기까지 너 떠나지 않는다. 더 큰 축복, 큰 틀에서의 축복, 아브라함의 후손으로서 도망갈 수 없는 축복의 자리에 있는 것을 선언하시죠. 알아들으시겠습니까? 우리는 우리가 확인하고 우리가 만족스러운 날은 하나님이 내 편이고 내가 실패하고 내가 아슬아슬한 날은 하나님도 고민하시는 것으로 보입니다. 지금 얘기하는 그것입니다. 이제는 율법에 하나님의 한 의가 나타났으니 율법, 율법과 선지자들에게 증거를 받은 것이라. 곧 예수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모든 사람에게 미치는 하나님의 의니 차별이 없느니라. 거기서 믿음이 뭡니까? 하나님의 신실하심, 그의 능력.
자비와 복 주시는 거룩하심입니다. 그 하나님의 그 축복이, 그 약속이, 그 의지가 이천 년 전에 역사 속에 세워졌다는, 번복할 수 없고 훼손할 수 없고 무엇으로도 변명할 수 없는 사실로 역사에 뿌리를 내리고 오늘까지 이어지고 있고, 영원한 나라 그 약속의 그 자리까지 그 목적을 하나님의 신실하신 의지로 이루실 것입니다. 그러니 그러니 누리십시오. 순종하시고 충성하시고 복된 삶을 사십시오. 긴가민가 하고 구경하지 마시고 들어오십시오. 그리하시면 여러분의 인생은 놀라워질 것입니다. 기도하십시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이 무엇을 이미 하셨는지, 무엇을 약속하셨는지, 어디로 어디로 역사와 인류를 끌고 가고 있는지 말씀으로 확인했습니다. 겁내지 말고 하나님의 일하심에 우리 인생을 맡기고 그 영광과 승리를 살게 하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